모두 잘 와주었다. 엘리아스에서 내노라 하는 자들이 한 뜻으로 한자리에 모였으니 이번 계획이 반드시 성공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는다. 마녀들이여, 부름에 답했는가?
부름에 답했습니다, 여왕님.
저희는 오직 여왕님의 의지를 실현하는 도구들. 무슨 일이든 감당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용족이여, 부름에 답했는가?
응, 마녀 여왕. 나 키디언 다이아를 대신해서 왔어. 교주와 엘리아스를 지키기 위해서 부탁받았어.
요정과 엘프들이여, 부름에 답했는가?
네, 벨리타 여왕님. 무엇이든 시켜만 주세요.
응, 응.
좋다. 교주, 이쪽에 내 옆으로 와주거라. 그대는 이번 계획에서 가장 핵심적인 존재. 가장 중요한 역할을 맡고 유사시엔 나와 함께 혹은 나 대신 이번 계획을 진두지휘할 것이다. 준비가 되었는가? 좋다. 그럼 이번 계획을 브리핑하도록 하지. 프리클, 셰럼, 시작하거라.
네, 여왕님. 이번 사태는 모두가 잘 알고 있다시피 존재의 유령을 제압하는 일. 크고 위험한 적일수록 상대에 대한 파악은 기본 중의 기본. 일단 제가 존재의 유령에 대해 분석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주의 정찰 활동 덕분에 해당 유령에 대한 정보는 어느 정도 파악된 상황입니다.
프리클, 교주에게 존칭을 붙여라. 엄연한 네 상급자다.
죄송합니다, 여왕님.
그럴 수는 없다, 교주. 마녀 궁정에서 고위 마녀가 예법을 지키는 건 기본 중의 기본이다. 궁정의 위계 질서는 마녀들의 문화이니 이를 존중해다오.
그럼 다시 이어서 말하겠습니다. 교주님. 실수했다. 벨리타님 앞이라는 걸 순간적으로 잊었어. 존재의 유령 활동 초기, 유령들의 활동이 침체되던 때가 있었지요. 허나 이것은 존재의 유령에게 영향을 받은 유령들이 일시적인 혼란 상태가 되었던 것일 뿐입니다. 최근에 교주님의 정찰 활동 중 일어난 사건으로 인해 상황이 바뀌기 시작했는데, 존재의 유령이 적극적으로 나서기 시작한 이후에는 피해 지역이 유령 늪을 넘어 다른 곳까지 퍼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맞아. 정령들이 영향받고 있어. 다야와 용족들이 나서서 정령들을 도우며 제정신을 유지시키고 있지만 언제 또 영향을 받아 태도가 바뀔지 몰라. 위험해.
정확합니다, 교주님. 지상의 기후가 망쳐지면 그에 따라 지하의 생활도 힘들어질 겁니다. 지금까지 밝혀진 바로는 유령과 정령이 큰 영향을 받는다고 알려졌지만 그건 존재의 유령이 소극적으로 활동했을 때 관측된 자료일 뿐, 그 유령이 적극적으로 나서기 시작했을 때 령이 아닌 종족에게도 영향이 있을 확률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존재 유령을 대면했을 때 제가 위압감과 더부룩함을 느꼈어요. 저 같은 엘프도 영향을 받는 게 분명해요.
난 아무렇지도 않았음. 나 수집품에게 특별한 거임? <laughs>
실제로 영향력을 방어한 것일 수도 있지만 존재의 유령도 결국 유령. 장난이나 변덕 때문에 그냥 내버려두었을 확률도 무시할 수 없어요.
정말 그런 거임? 복잡함. 잘 모르겠음.
존재의 유령을 대면하는 자에게는 극심한 혼란 상태가 찾아오고 증상이 심해지면 유령의 의지가 덮어씌워지게 됩니다. 교주님이 휴식하는 동안 교단 지하에서 혼돈의 유령 쉐이디를 조사해본 결과 맹목적으로 책을 불태우고 싶다는 욕망에 사로잡혀 난동을 피우고 있었죠. 균형의 유령인 림에게도 똑같은 영향이 있었다는 정보도 얻었고요. <laughs> 생각보다 일이 더 커지고 있어. 빨리 이 모든 게 끝나야 할 텐데. 그렇게 추측할 수도 있지만 불분명한 영역입니다. 이전의 정찰 기록과 리뉴아 씨, 마요 씨의 증언 등을 토대로 사건을 재구성해봤을 때는 존재의 유령이 다른 유령들에게 명령을 내린 적은 없었던 걸로 보이니까요. 주체적으로 나서면서 주변을 어지럽히려 했다면 자신에게 영향받은 자들을 조종해 뭔가 사건을 일으키고도 남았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존재의 유령이 의도적으로 유령을 조종하는 게 아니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다른 유령들이 한 번 영향을 받은 뒤로 자기도 모르게 모두 동화되어 부분적인 의지만을 받아들인 게 아닐까 추측합니다. 교주님, 요정왕국 곳곳에서 갑자기 일어난 화재들 기억하십니까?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떤 하나의 목표 없이 산발적으로 일어났던 화재들. 특정한 책이 아닌 그냥 막무가내로 아무 책이나 불태우려는 행동들. 이건 통제된 행동들이 아닙니다. 존재의 유령이 자신의 힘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을 확률이 다분하죠. 어둠 정령의 상처, 뱀의 준동. 지금은 두 권 모두 벨리타님의 비밀 창고에 보관 중입니다.
제가 바리에를 시켜 각기 다른 여러 루트로 가짜 책들과 함께 옮기도록 지시했죠. 책을 옮기는 도중 불 때문에 큰일이 날 뻔했지만 결과적으로 책 두 권 모두 무사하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열심히 빈틈없이 계획도 세워놨으니 이번에 모든 걸 끝내는 거야, 셰럼.
그건 내가 말하도록 하지. 유령이 원하는 것을 내줄 것이다.
뭐라고요?
존재의 유령이 원하는 것은 단 한 가지. 자신이 빠져나왔던 책, 어둠 정령의 상처뿐이다. 다른 어떠한 것으로도 그 유령을 유인할 방법이 없으니 우리가 가진 수는 그것 하나. 유령은 쉽게 추적할 수도 없고 위치를 특정하기도 힘든 존재다. 지상의 교단에서도 주안이 쉐이드를 간신히 억류하고 있고 폭주하는 림을 추적하려던 일도 실패했자는가.
잡지 못했어. 마요와 내가 열심히 추적해봤지만 번번이 놓쳤어. 미안해. 내가 좀 더 노력했어야 했는데.
미안해할 필요 없다, 용족. 유령들은 원래 그런 존재들이니 실패를 부끄러워할 필요는 없다.
저희 마녀들 사이에 내려오는 보물이 있습니다.
놔주지 않는 권리의 밧줄. 내가 여왕의 자리에 오른 이후 계속 보관해두고 있던 보물이다. 그렇다. 그자가 훔쳤던 보물 중 하나지. 우리 쪽의 대응팀이 우로스가 몰락한 이후 회수한 보물. 예전에는 이걸 자주 이용해 반대파들을 잡아 포박한 적이 있었지. 그 밧줄에 한 번 묶이면 그 어떤 힘으로도 빠져나올 수 없다.
기억하기도 싫군, 그 느낌.
그렇습니다, 돈. 그 밧줄에 묶이는 순간 온몸에 힘이 쭉 빠져서 움직이는 것도 힘들었죠. 그 밧줄만 없었다면 적어도 구덩이에 떨어지기 전에 벨리타에게 한 방 먹일 수 있었을지도.
두유나 팔던 범죄자 녀석! 여왕님에게 뭘 어쩌겠다고?
괜찮다, 프리클. 다 지나간 일이다. 그때 일은 내 실수도 섞여 있었으니 그 정도의 불만은 이해할 수 있다. 유령을 포박한 후에는 셰럼이 나서서 봉인식을 시작할 것이다. 보물 따위는 중요한 것이 아니다, 교주. 이 사태를 막기 위해서라면 그깟 보물 정도는 없어져도 상관없어.
벨리타 여왕님은 보물을 사용하면서 지위를 유지하는 분이 아닙니다, 교주님. 현명함과 지도력, 판단력으로 왕국을 통치하시는 분이죠. 마녀 왕국이 안정되기 시작한 이후로는 여왕님께서 밧줄을 사용하신 적도 없습니다.
이해가 됐다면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다. 모든 패들이 모였고 시간이 다급하니 이번 계획의 중요 거점인 도서관으로 이동하면서 이어서 말하도록 하지.